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아씨. 이제 깨라. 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들어와.
벌써 끝나나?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역시 분명히 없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등으로 당긴다.
둘, 셋.
등 덮어야지. 반대로. 가자미겠다. 근데 그렇구나.
힘이 많이 약한 것 같습니다.
약하네.
네.
뭐임? 가슴 많이 나. 후면을 너무 뭐고. 후면을 열심히 안 하니까 그렇지. 안 그래? 이걸 견갑을 안 써야 돼, 뭐. 후면하기 때문에. 근데 이미 여기 지금 커브가 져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 지금 레터럴 로우 하듯이, 쉽게 말하면. 이 레터럴 로우 포지션이 똑같은 거고. 무슨 말이야? 뭐, 차려다 잡아. 근데 봐, 이렇게. 그럼 이걸 후방경사. 후방경사. 다 그냥 무릎 피고. 그 상태로 힙 힌지 말고 다. 그 상태에서 그냥 눌러봐. 바로. 이렇게 돼야지. 그러면 오히려 이제 등에 뺏기는 양이 또 더 가지?
네.
자극이. 이렇게 돼야지. 근데 바로 이제 잡자마자 봉완이 전방경사 해가지고, 뭐 이렇게 딱 하려고 하잖아. 레터럴 로우 잡았듯이. 상부 등 운동 하듯이. 그래서 그렇게 해도 운동이 되긴 되는데, 타겟을 많이 하는 건 아니지. 이해돼?
네.
공감되나? 나는 그냥 이렇게 하잖아, 오히려. 이게 쉽게 어떻게 내가 설명해 주냐면, 우리가 이거를 여기서 등 만져봐. 이렇게 돌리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
예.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후면이지. 근데 이 견갑을 지금 그거 후인을 했어, 안 했어? 안 했잖아. 이게 신전 동작으로 그냥 하는 거지. 근데 위치에 따라 다른 거라. 그럼 여기 팔이 들리면 들릴수록 견갑골이 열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그거에 대한 네가 딱 지점을 잡아야 돼. 아, 그게 이쯤이라고. 여기서 이제 이 각도로 신전하는 거지. 여기서 낮추면 우리가 일단 스트레이트 한 볼까. 근데 이걸로 해도 느낌이 좋아. 이렇게 자꾸 등 잘 들어오잖아. 근데 이제 후면 만져. 후면에 아까 막 들어와. 근데 여기서 많이 들어오지. 근데 봉환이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야. 후면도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그렇지. 중하부 승모근, 중하부 승모근, 대모근, 광배근. 이게 동시에 다 쓰이는 거지. 그거에 대한 네가 좀 타겟을 했으면 그 목적에 맞게 포지션을 그걸 해야지. 다 다르잖아. 팔의 이 각도에 따라서 운동되는 위치가 다 다르지. 척추의 포지션이나 골반의 경사도에 따라서 운동되는 포지션이 전부 다르잖아. 지금 보여줬잖아. 그럼 내가 후면 삼각근 운동할 거면 거기 맞는 포지션으로 거기에 맞는 견갑골의 방향과 거기에 맞는 상완의 방향과 거기에 맞는 척추의 방향을 맞춰서 했을 때 제일 타겟을 하기는 유리해지는 거지. 두리뭉실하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알겠지? 행위 맞나 안 맞나? 맞지? 이건 또 이건 조금 그리고 가볍게 해야 돼. 후면 삼각근. 무겁게 할 필요 없어. 무겁게 하면 등으로 많이 쓰고 싶겠지. 근데 너희 지금 후면 삼각근 같이 reverse pec deck 해보면 근력이 없는데 되거든. Reverse pec deck 해보면 지금 거의 행인 근력 30% 정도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야, 사실. 다른 거에 비해서 너무 운동을 그러니까 그게 이런 느낌인 거야.
약하게.
우리가 왠지 프레스 하는 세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저거를 상대적으로 약하게 하는 거지. 팔은 가벼운 뭐 좀 그 접근이 다른 거야, 심리적으로. 레그 프레스는 왠지 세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느낌 알겠지?
뭐 익스텐션이나 이런 거.
그렇게 접근하면 운동이 안 들어. 다 강하게 해줄 필요성도 있지.
알겠어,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팔 운동 시켜보면 팔 근력이 다 너무 약하지. 근데 내가 하면서 이런 얘기, 팔 운동도 하체 운동하는 것처럼 해라. 그렇게 해야 좋아 생각해. 근데 팔이라고 작은 부위라고 가볍게 생각하고 대충 하고 다리 안 늘지. 어떻게 늘겠어? 절대 안 늘지.
내리고 이런 예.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지금 발가락 위치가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마지막. 아, 괜찮나?
30개, 30개.
몇 개? 얼굴 몸이 진짜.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